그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지창수 선생님. 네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저 선생님이 승질이 더러워. 더러워. 응, 더러워. 혼자 오래 사셔서 그런가 봐. 아주 승질이 까다롭습니다. 자, 함성과 소리 박수로 맞이합니다. 지창수 선생님!
왔구나 왔어, 대변이가 왔구나. 지금까지 고하자 고생 많이 했다. 박수.
아, 이렇게 자그마한 체구에서 이렇게 소리가 크게 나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 시장들 하시겠네. 국수 좀 삶아드릴까? 아, 저 국수 좀 삶아요. 저기 멸치 다시물로 할까 미역국을 끓일까? 그래요. 굵은 거 삶을까 가로놓고 삶을까? 가, 굵은 거 맛은 안 매는데. 자, 노래부터 갑니다. 감사합니다. 퉁! 한만원 대동강 갑니다. 한만원 대동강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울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만원 대동강 내 마이나 우 어, 어, 우 어허 대동강 부병도야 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신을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성가 아, 썼다가 잊어버린 한말은 대동강. 감사합니다. 나는 그래도 오늘 큰 기대했지. 왜냐면 손님도 많이 오시고 박수 소리도 크게 나오고 제창도 좀 나올 줄 알았더만 어쩌면 술이 술 탄동 물이 물 탄동 저희 집에 빚받으러 오셨는지 전부 다 눈만 멜똥멜똥 쳐다만 보고 계시고 제창은 간 곳이 없고 박수 소리는 그러네. 차려 경례. 박수는 그런 대로 괜찮은데 전부 다 입이 붙으셨는지 제창하면 어디가 덧나나. 차려 경례. 옳지 이제 집구석이 되는구나. 오늘 이렇게 그래도 팁을 주신 분 대단히 감사하고 우리 고아자씨 주고 돈이 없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구녁구녁 나오네. 어쨌든 박수 많이 청해 주시고 자 노래 한 곡 더 가자. 추억의 소야곡 갑니다. 어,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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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그걸 우리 보고 싶다. 꽃머리 치며 울려 떠난 사람아 저달이 밝혀주는 이 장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노래 부른다. 아하, 대동은 너의 소식 전해주려마. 행복을 피는 마음 배달보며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면서 슬프다. 잘합니까? 잘해요. 그래도 그 뭐 <clears throat> 인물이야 뭐 없지만은 그렇게 보면 비기 싫지는 않잖아. 일단은 남자나 여자나 너무 크면 징그러워. 이렇게 또 아담해야 갖고 놀기 좋지. 그 아저씨나 나나 이렇게 아담하니까 보기 좋잖아. 그러죠? 한 곡 더 할까? 그래요? 자, 갑니다. 수 넘어갑니다. 못난 내 청춘 누구를 원망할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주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해. 지금도 그 집에 살아? 고마워요. 허허 이라 누구를 원망해 이 못난 내 청춘을 분하게도 너를 잃고 돌아서는 이발길. 아, 예수다 생각하면 말자해도 너를 너를 못 잊어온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부디 행복하여라. 박수! 아이고 고마워요. 아, 님의 등불. 예, 님의 등불 보내드릴게요. 아이고 누가 이렇게 많이 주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어, 어. 자, 쓰라린 이별에 사랑을 빼앗기고 돌아서는 발길 위에 떨어지는 이 아성타 누구를 이제는 너를 너를 찾지 않으마 잘 있거라 나는 간다. 부디 부디 행복하여라. 아이고 이게 팁 주신 분 너무 고마워. 아이고 이거 어쩐 일이요. 아이고 고, 지금도 그 집에 살아. 아이고 사랑합니다. <laughs> 네, 이걸 저 이 팁 받는 돈은 고 아저씨나 저나 이거 한 푼 두 푼 모아놨다가 불쌍한 분들 다 시주하는 돈이요. 고마워. 지금도 그 집에 살아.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이걸 주면은 올 십팔 년이 아니고 이제 십구 년이 됐어. 올해 가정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고 여러분 아들 딸 잘 되라고 하느님 부처님한테 시주하는 돈이니까 줄라면 빨리 줘. <laughs> 저, 저 가운데 구역은 통통 비었네. <laughs> 이제 어? 어, 멋져? 아이고 나 멋지자 소리 처음 듣네. 자, 그럼 한 곡 더 갈까요? 그래요. 이거 벗고 시작하는 거야 이제. 이거 더워 죽겠어. 오늘 날씨도 좋고. 예, 알았어. 님의 등불 듣고 싶어? 그래요.
에, 님의 등불, 이 님의 등불이 딴 가수 노래가 아니고 바로 지창수 노래라는 거 아시죠? 님의 등불 가사 내용이 좋다 보니까 어느 가수들이 니 거다 내 거다 해가지고 좀 법에 좀 소송이 걸린 상태인데, 에, 사실 이 님의 등불을 한 여인을 두고 만든 노래고 사랑이 겨진 노래입니다. 작곡가가 누구냐면 김정훈이라는 분이요. 전국 노래자랑에 심사위원 보는 그 장, 그리고 이 스님이 저에게 만든 노래입니다. 제가 이제 외국을 좀 에, 미국 엘에이 공연을 갔는데 그새 누가 빼가가지고 이게 누가 부르다가 소송 걸려 있어 지금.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창주가 있고 원주가 있죠. 자, 그래서 에, 이 저는 창, 창을 한 사람이라 창조로 님의 등불 갑니다. 등! 벌써! 아, 아 누가 주셔? 고마워. 아유 형님 고마워. 사랑합니다. 어이! 아! 어. 동쪽에서 부는 바람 옷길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잘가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기에 숨길까 이래 숨길까 세상이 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되리. 나나나나나나나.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내 얼굴이 그냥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 야속하고 내 영혼을 심어 사랑한 이 누가 볼까 두려웠어. 장독대에 숨길까 이내 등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쳐도 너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장독대에 숨길까 이내 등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세. 고맙습니다. 이렇게 멀게 주셔. 지금도 그 집에 살아. 고맙습니다. 여자는 이렇게 이쁘게 보, 이뻐야 되는 거야. 지금 주신 분이 누구냐면 제 안 식구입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나 잊어버렸는데 여기 와 찾았네. 누가 얘기는 그러더라고. 광양에 가면은 거기 축제에 가면 볼 수 있다고. 고마워. 지금도 그 남편 자, 잘해줘. 당신이 나하고 인연이 거기 끝인지 어찌요. 그러니까 잘해줘. 고마워. 자, 집 주신 분 고맙습니다. 집 안 주신 분은 그, 그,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집 주시면은 이 돈은 다 여러분의 시주하는 돈이니까 그렇게 아시면서, 자, 이번에 어때요? 한 곡 더 함성소리 더 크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 자 알아서 해주시면서 갑니다. 뜨! 하! 애간말기!
백갈매기 백갈매기 날개저린 백갈매기 잠바람 갯바람에 흠뻑 젖은 흠뻑 젖은 하얀 날 왜 돌아가지 않고 날지도 않고 창백한 몸짓으로 이 항문을 마시고 이 방을 마시고 태우려 하나 백갈매기 백갈매기. 백갈매기 백갈매기 날개 여인 백갈매기 긴 여름 갯바람에 흠뻑 젖은 흠뻑 젖은 하얀 그 날개 그것을 사연에서 날지도 않고 그 슬픈 몸짓으로 이 항문을 마시고 이 방을 마시고 말야 태우려 하나 백갈매기 백갈매기. 예. 아, 아유, 예, 정말 이게 박수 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시장 하시거든 여기는 큰 마누라 저기는 작은 마누라 집이니까 거기서 뭐 좀 드시고 하면서 구경. 그리고 돈 없어도 제 말하고 드세요. 드시고 나올 때 카드만 긁으면 누가 이렇게 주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이제 뭘 안 해. <laughs> 예, 고마워요. <laughs> 예, 좋은 일하는 데 쓰겠습니다. 가운데는 저보다 개털만 많나 봐. 어째 생긴 게 이상하게 생겼어. 저는 전부 다. 뭐 까만 선글라스만 뒤집어 써가지고 <laughs> 그저기 배알 말이지. 고마워. 나 몰라. 주는 거 못 봤어. <laughs> 누구를? 아, 지금 줬어? 어, 고마워 여보. 사랑해. <laughs> 자, <laughs> 그리고 이, 이쪽도 개털만 있나 어째 날 잡아먹으라. 가정이 쫙 버리고 하나 줘봐. 그래요. <laughs> 지금도 그 집에 살아? <laughs> 예, 여기 넷째 마누라. 아이고, 고, 어허, 사랑해. 그 사랑해.
아이고 오늘 입이 어떻게 달기 똥꼬리같이 생겼어. 참 이쁘게 생겼네. 박수 한번 치세요. 어, 우리 저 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술들 맛있게 드셔. 이? 아니 뭘 또 줘. 예, 넷째 마누라 맞아. 예, 우리 조강지처 짊어지고 니꾸사꾸도 짊어지고 또 어디로 가는 거야. 옳지. 걸음걸이가 시원찮네. 오늘 냉기기 힘들 것 같아 어디. 자, 조심해서 가요 누님. 자, 그러면 자야 이렇게 또 나왔으니 자 노래 한 곡 더 찍으니까. 그래요? 야 빠른 노래 재미난 것도 없어? 뭐 어, 알았어. 야, 자 갑니다. 이리 와 이 새끼야. 이 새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다 꼽아 이 새끼야. 어디를 이 새끼 함부로. 박수! 꼽아 이 새끼야. 알았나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길 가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벽에 다 찾는단다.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난 것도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란다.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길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벽에 다 찾는단다. 쌀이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날아가겠니 사랑 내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저래도 나 저래 울고 있구나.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 아하, 자 그리고 저기 뭐 뭐 옳지. 어 이거 잘해요. 이거 넘어질라. 아이고 잘해요. 거기 저 예 거기 좀 뭐 잡숫고 와. 어디가? 어 그래요. <laughs> 잡숫고 와. 자, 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선생님 무슨 또 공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번에는 우리 타악기 타악기 한번 하려고.
타악기.
예.
아, 타악기 있고 우리 선생님이 공연을 또 오늘 또 각설이.
예. 불효자는 옵니다. 오늘 각설이 공연을 한번, 각설이가 뭔지 품바 대부로서 오늘 한번 전통 품바를 한번 보여주려고.
네네. 그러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그래서 그래서요.
타악 공연 한번 하시고.
자, 준비하는 동안 우리 노래 한 곡 하는데
아, 아유, 그냥 선생님은 그냥 팔지 마세요.
뭐 다 그래요. 그냥 그래요. 아, 그래 나는 몰라. 나 그런 걸 몰라.
그냥 쇼만 하고 그냥 쇼만 하고.
예, 쇼만 여봐라 여봐라 여봐라.
예. 갖고 와, 얼른.
그 얼른 가져와 얼른 가져와. 그 준비 다 됐어?
어, 내가 마이크를 좀 줄여줘.
그러면 아 그래요.
붕붕대서 하울링 되니까.
자 요번에 그러면 저 저 그 이거 준비하는 동안 그 뭐 예? 남자의 눈물. 예, 그렇지 잘해요. 예, 예. 아미타불. 아니 잘 닮아라. 조심해야 돼요. 승, 승질.
아니야, 여기는 새끼 스님이에요.
예, 새끼 스님이고 또 큰 스님이 또 큰 어, 아미타불.
저기 큰 스님 있어요. 큰 스님 일로 와보세요. 우리 집에, 우리 집,
큰, 큰, 큰 스님. 참 우리 집구석에 물건들 많아요.
우리 집에 큰 스님입니다.
그래요.
대가리 벗고 스님. <laughs> 염불 한번 시켜보세요.
아미타불.
염불.
염불 한번 해봐. 염불.
네.
조금 올려주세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
무슨 가 무슨 스님이 그런 노래 그런 그런 걸 해? 예? 아미타불. <laughs> 그죠? 이리 오세요. 아이 그 저 그, 그 진짜 베개 한번 해. 진짜 베개.
저기 저기 서, 선생님이 직접 하세요. <laughs>
마하반야 바라밀다신경 과한자재보사.
됐어. 이제 이따 하는 거야. 지금 하는 게 아니고 지금 하는 거 아니고 이따 하는 거예요. 우리 스님 박수 한번 치세요. <laughs> 그리고 다 그러면 아, 자, 제가 이제 제가 이 타악기 조금 한번 하고 또 제가 또 신곡 예, 청춘아, 예, 저 새로 나온 노래 많이 사랑해 주세요. 금영 노래방에 가면은 제 노래가 거기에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청춘 청춘아 잘 들으시고, 그러면 이거 끝나면 바로 또 사물놀이 난타도 있고 뭐 난리나. 고, 자, 그럼 오늘 자 마이크 마이크 좀 주세요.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일단.
아, 이거는 아, 예북 외국 사람들이 치는 북입니다. 우리 한국 고종악기는 전부 다 이 북의 꽹과리 징 모든 사물놀이 난타를 김덕수 여러분 아시죠? 에, 그리고 여러분 광수, 이광수. 그래서 저희들이 에, 첫두에 이걸 만들어서 사물놀이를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뭐 드려? 예? 아, 그래서 요것을 한번 장구가 뭔지, 요거 사물놀이가 뭔지 전통 음원 보내드리기 전에 요 타악기 한번 보내 박수 한번 청해주세요. 갑니다. 등.